음악이 나와야죠. 준비됐나요, 음악이?
농성장아, 너는 아마 지금 사라지고 싶겠지만 이번 정권에선 무리야. 내가 앞으로 열심히 싸워서 너 여기 없게 해줄 테니까 나만 믿고 기다려. 이번 정권은 아니야.
농성장아, 벌써 1000일이야. 3년하고도 1년이 더 지난, 이제 3년이 얼마 안 남았는데 우리 3년 가까이 봤잖아. 참, 어떻게 보면은 우리 참 진한 인연인 것 같아. 너와 나와 만나는 동안에 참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결국 여기까지 왔었지. 처음에는 천막도 없었는데 이렇게 천막도 있고 이렇게 방송도 하고 너무 참 되게 온갖 이제 다양한 이제 실상들이 오가는 것 같아. 하지만 우리가 여기 있는 이유가 뭔지 알지? <laughs> 알았어. <laughs> 참, 우리 열심히 해서 우리 좋게 이별할 때까지 계속해서 함께 합시다.
와, 눈물 날 것 같아. 또 다른 노래야? 또 선곡을 보자. 또 왜 갑자기 세련된 노래? 그 노래가 좋은데 너무 그 노래가 좋아. 영상 편지 다시 여기 보면서 벌써 목이 메어가지고 괜찮아.
농성장아, 벌써 목이 메인다, 내가. 1000일 동안, 이제 1000일 가까이 잘 버텨줘서 고맙고, 좀 있으면 3주년이 되는데, 그때까지 더 잘 버텨줬으면 좋겠고, 얼마나 긴 시간 동안 <laughs> 너가 여기 있어야 될지 모르겠지만, 너를 잘 보낼 수 있도록 좀 더 내가 힘을 써볼게. 그러니 너도 여기서 잘 버텨줬으면 좋겠고, 더 많은 사람들을 모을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됐으면 좋겠다. 아무튼 고맙다.
너무 눈물 날 것 같아. 다 하는 거야, 다 하는 거야.
아,
다음 노래야?
성장아, 성장아, 듣고 있니? 우리 이제 1000일을 달려오고 있어. 그동안 너무 힘들었지?
성장 안녕?
어, 성장 안녕? 우리 진짜 참 배경음악도 참 리얼하다. 그래, 너가 이렇게 세련되기까지 정말 많은 시간이 흘렀던 것 같아. 널 처음 봤을 때 생각난다. 참 초라하고 보잘것없었지만 지금 이렇게 화려하게 변해가고 있는 너의 모습이 너무 힘이 난다.
때론 아늑한 잠자리가 되어주고 때론 서울 지역과 여러 지역들의 매개체가 되어줬던 너. 앞으로 힘들고 쓰라린 기억도 많고 순간도 많겠지만 우리 영원히 영원히 함께하자. 사랑한다, 성장아.
네. 저는 농성장아라고 안 부르고요. 농성장씨라고 해서 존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농성장씨, 사람이 사람답게 살아야 되는데 사실 우리 대한민국 현재 사회가 사람이 사람답게 살 권리를 굉장히 충족시켜주기는커녕 자꾸 뺏어가고 그걸 박탈하려고 하고 있죠. 그래서 버티기가 많이 힘들 것 같은데 그래도 천일을 버텨온 만큼 앞으로 이 똑같은 천일의 시간을 또 견뎌야 할 수도 있고 그보다 더 많은 시간을 견뎌야 할 수도 있겠지만 그 농성장 씨는 거기를 굳건히 지키고 있으면 그 주위에서 활동하는 우리들이 농성장 씨가 좀 더 거기를 굳건히 지킬 수 있도록 힘을 주고, 종래는 여기 뭐 끝까지 안 지켜도 되는 거니까 종래는 우리가 이 농성장 씨가 여기를 떠나는 게 큰 목표인 거잖아요. 근데 좀 좋은 마음으로 떠날 수 있도록 우리가 열심히 노력을 할 테니까 지켜봐 주세요.